안녕하세요, 돌미나리티비입니다. 씨엠 아지트 업데이트가 떴는데요. 네, 소식의 공지사항에 보시면 리니지w 앰버서더 시즌투 사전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뭐 커뮤니티나 어, 다른 단톡방에서 이 앰버서더라는 후원 시스템 자체를 좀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고요. 얼마 전에 나이트크로우에서 그 시드라는 포인트 같은 걸로 비제이들과 뭐 시청자들의 이런 좀 안 좋은 부정적인 뉴스가 났던 적도 있습니다. 아마 그것 때문에 좀 더 증폭됐던 것 같고요. 그리고 본인이 과금을 하면서 쌓인 W 포인트를 후원을 해야 본인이 또 코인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 안 좋은 시선들도 있긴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다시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어떤 내용인지 한번 다시 보고 예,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즌투 신청 자격 요건은 기존과 똑같습니다. 시즌원이랑 일만 명 이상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해야 되고요. 어, 만 십구 세 이상이고 생방송 삼 회 이상, 그리고 리니지w 관련 컨텐츠 일 회 이상 업로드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격 미션 기간은 일월 십육일부터 오늘부터고요. 예, 이월 사일까지 시간이 한 이 주 정도 남았기 때문에 자격 미션을 어, 충족하기에는 충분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앰버서더의 선정 발표는 이월 육일 날 발표를 하고요. 활동 기간은 이월 십사일부터 사월 십일일까지 약 두 달간입니다. 팔 주 동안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앰버서더 투가 이제 새롭게 시작이 되면서 바뀐 점이 좀 있습니다. 인센티브 제도가 신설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인센티브가 따로 없었거든요. 자, 인센티브가 뭐냐면 구독자 예, 숫자에 따라서 추가 정산 인센티브를 줍니다. 그러니까 유저분들이 후원해준 포인트 외에 그거에 추가적으로 인센티브를 예, 등급별로 준다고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점 오만 명 정도니까 다이아 정산금의 오 퍼센트를 예, 추가적으로 인센티브로 준다고 하고요. 십만 명에서 이십만 명 사이는 십 퍼센트, 그리고 이십만 명 이상은 예, 이십 퍼센트 추가 인센티브를 준다고 해요. 그래서 이 인센티브를 받기 위해서는, 어, 기본 정산 조건에서 예, 생방송을 칠 회, 오 회, 삼 회 이렇게 추가적으로 더 진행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 지급 조건 자체도 생방송이 뭐 칠 회, 오 회, 삼 회로 구독자 수가 많이 보유한 채널일수록 생방송을 뭐 덜해도 지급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엔씨가 공격적으로 메이저 비제이들을 좀 영입을 하려는 그런 움직임들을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즌원 앰버서더 일 등으로 마감을 하면서 사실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었고 부담도 많이 됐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가 시즌투도 앰버서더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메이저 비제이분들 와서 좀 열심히 방송을 하셔가지고 재밌는 방송이랑 유저분들의 의견을, 불만을 대변할 수 있는 그런 파급력 있는 메이저 비제이분들이 온다면 지금 계신 유저분들도 볼거리가 풍성을 해질 거고, 그리고 신규 유저들도 유입이 되면서 아마 다시 침체되고 있는 리니지 W가 좀 흥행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바뀐 점은 인센티브 쿠폰이 있습니다. 매 차수별 정산 일정 기준으로 생방송 횟수 및 랭킹에 따라서 인센티브 쿠폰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앰버서더의 프로그램이 사실상 그 앰버서더가 주로 성장을 하는 네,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지금 이런 쿠폰까지 제공을 한다 그러면 우리 서포터 그리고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앰버서더 전용 쿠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구매를 하냐면, 이 앰버서더가 본인이 시청자들로부터 후원받은 이 포인트를 가지고 이 쿠폰존에서 쿠폰을 교환을 하면 됩니다. 어, 저도 이 시스템은 굉장히 환영을 하는 게 뭐냐면, 제가 기존에 뭐 댓글 이벤트나 실시간 때 매번 이제 풀 패키지 이벤트로 이만 다이아씩 드리고 했었거든요. 매번 서버 이전 때마다 그 다이아를 드려야 되고, 예, 제가 있는 서버로 오셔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가져가셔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했어요. 그리고 신서버에 계신 분들도 사실 다이아를 지급해드리기가 쉽지가 않았거든요. 그런 부분 때문에 이 쿠폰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좀 시간을 덜 들이고 효율적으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이벤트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쿠폰을 좀 많이 뿌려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거는 환영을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벤트로 나간 어, 다이아만 하더라도 한 몇백만, 한 이백만, 삼백만 정도는 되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W 포인트로 좀 뿌릴 수 있다면 훨씬 더 많은 분들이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시스템이면. 그리고 앰버서더 소통 공간 개설, 후원관리 스토리 메뉴에 신규 추가가 되는데, 앰버서더는 게시글을 작성할 수 있고 스토리 메뉴에서, 그리고 작성된 게시물은 스토리에 방문한 서포터에게 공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포터분들은 게시글 작성이 불가능하며 댓글 작성만 가능하다고 해요. 이것도 좀 신선하긴 하네요. 그래서 뭐 제가 만약에 된다고 하면 이 소통 공간에 주기적으로 좀 재밌는 거 아니면 도움될 만한 것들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앰버서더 시즌투가 이렇게 이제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저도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앰버서더가 되든 안 되든 어차피 게임과 방송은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이번에 모집 신청을 할 거고요. 앞으로도 우리 시청자분들의 목소리를 대변해드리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돌바이.